여러분들, 세상에는 진짜 많은 운동 방법이 있죠. 뭐 피라미드 훈련 방법, 점진적 과부하 훈련 방법, 고중량 운동, 자극 위주의 운동, tri 세트, 컴파운드 세트, descending, 정말 많은 운동 방법이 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줄 이 운동 방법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몸 무조건 좋아질 겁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확실합니다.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입니다. 빰빠라밤. 제 유튜브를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건데 제가 가슴 두 배 커지는 방법에서 알려준 바로 그 방법, 근육 혼돈 훈련 원칙입니다. 이성과의 연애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바로 밀당이죠, 밀당. 여러분들 이 밀당 너무 밀어서도 안 되지만은 너무 당겨서도 안 됩니다. 여자친구가 너무 좋아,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너무 좋아서 막 미칠 것 같아. 그래서 이 여자친구한테 매번 잘해줘봐요. 매번. 이 여자 도망갑니다. 너무 착한 남자 매력 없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일부러 약속도 펑크 내고 톡 오면은 바로 답장 안 하고 한 한두 시간 있다 답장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매번 잘해주면은요 그런 남자 매력 없습니다. 여자 도망갑니다. 그래서 변화를 줘야 됩니다. 변화를. 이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하실 때마다 제일 중요한 게 변화를 줘야 됩니다. 이 변화를 줘야 되는 게 근육 혼돈 훈련 원칙이라고 하는데, 가슴 운동 중에 벤치프레스가 제일 좋은 운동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매번 벤치프레스 위주로 운동하시는 분들은 다음번 운동하실 때는 인클라인 벤치를 먼저 해서 가슴 윗부분을 먼저 운동하시고요. 아니면 어쩔 때는 선피로라고 해서 케이블을 먼저 운동하고 벤치프레스를 하시든지 이런 식으로 운동하실 때마다 매번 변화를 줘야 됩니다. 그래야 근육이 발전하고 큽니다. 특정 루틴에 내 몸이 적응이 되지 않게 때로는 다른 체육관에 가서 다른 기구로 운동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운동하는 체육관에서 운동하는 걸로 운동 순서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는 변화를 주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체육관에 가서 다른 기구로 운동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하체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매번 스쿼트 위주로 운동을 하셨다면은 다음번 운동하실 때는 레그 프레스 위주로 운동을 하시고요. 그리고 뭐 브이 스쿼트 위주로 운동을 하시든지, 그리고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운동하실 때 이 앞부분, 허벅지 앞부분 대퇴사두를 먼저 운동하고 대퇴이두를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음번에 운동하실 때는 대퇴이두를 먼저 해주고 대퇴사두를 운동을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매번 바꿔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근육 혼돈 훈련 원칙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운동 순서를 바꿔줘라. 벤치프레스를 매번 먼저 하시는 분들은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먼저 하고, 자, 요런 식으로 하시고요. 자, 두 번째, 세트 횟수 무게를 매번 바꿔서 해라. 자, 세 번째, 다른 체육관에 가서 다른 기구로도 운동을 해봐라. 그래야 새로운 자극을 얻을 수 있다.
이게 근육 혼돈 훈련 원칙입니다. 여러분들 몸이 좋아지려면 제일 중요한 건 운동입니다. 운동. 요즘 체육관에 가보면은 운동은 열심히 안 하면서 이런 커다란 가방에 각종 보충제 넣고 다니고 뭐 좋은 장비 넣고 다니고 이러시는 분들 많은데, 운동하실 때 좋은 보충제, 좋은 운동 장비 중요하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운동입니다. 운동. 보충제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운동 장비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역도화 같은 거 안 신고 맨발로 운동을 해도 좋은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운동 외에 다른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운동 자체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운동 자체를. 그래야 여러분들 몸이 좋아집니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빰빠라밤.